마태복음 24장 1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 아멘. 마태복음 24장은 무슨 장이라 했습니까? 고린도전서 13장은 사랑장. 마태복음 24장은 무슨 장? 고추장입니까? 된장입니까? 무슨 장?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끝이 오리라. 무슨? 어? 종말장, 종말장. 고린도전서 13장은 사랑장. 고린도전서 15장은 무슨 장? 고린도전서 15장 무슨 장? 부활장. 이어놓으세요. 고린도전서 15장 부활장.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장. 믿음은, 믿음은, 믿음은. 그래서 그 믿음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태복음 24장은 시작부터 끝까지 그 앞에도 뒤에도 또 천국에 대해서 종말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집중적으로 24장은 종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 아멘. 끝이 오리, 세상 끝이 오리라. 세상 시작은 언제였습니까? 시작은 언제였습니까? 에? 방금 말했어요.
창세전부터.
창세 전부터가 아니지, 창세부터. 창세부터 시작이에요, 이제. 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부터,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는 창조부터 세상이 시작이 되었어요. 그전에도 하나님이 계셨죠. 하나님이 계셨지만은 그건 세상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계셨는데 그때는 시간 세상이 아닌, 그리고 세상 끝은 여기서 말한 세상 끝, 예수님이 재림하면은 그때는 세상 끝이 온다 그 말이에요. 마지막 한 번만 더 하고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 아멘.
이 천국 복음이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맞습니까? 민족, 온, 그제야. 자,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이 천국 복음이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마지막 한 번 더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 아멘. 되겠습니까? 넘어갈까요? 이 천국 복음이, 이 천국 복음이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 아멘. 이 천국 복음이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 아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 천국 복음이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 아멘. 이 천국 복음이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이 천국 복음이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 아멘. 마지막 한 번 더 이 천국 복음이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보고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24장 14절 말씀. 아멘. 오늘은 72문 할 차례인데 72문입니다. 72문, 72문, 72문. 재림 전에 무슨 사건들이 있습니까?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는데 그 사건 중에 하나가 조금 전에 우리가 외웠던 요절로 외웠던 말씀이 되어 있죠. 보기 드리겠습니다. 보기 드리겠습니다. 전 세계에 방금 뭐였습니까? 이 복음이었죠. 그죠? 복음 전파. 조금 전에 우리가 했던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되면 그제야 끝이 오리라. 복음이 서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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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우리나라 들어오고 중국도 가고 이렇게 이제 지금 서쪽으로 계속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도 지금 어느 정도 들어갔어요. 이스라엘도 이슬람하고 거의 비슷해요. 거기 교회를 세운다는 것이 그렇게 전에 한번 영화 한번 봤죠. 우리 영화 한번 봤는데, 우리 그 영화를 한번 봤는데, 그때 그 제3성전인가 하는 그 영화를 우리가 그때 한번 봤죠. 기억이 나실런가 모르겠는데, 그때 그 막 교회에다가 막 그 이스라엘 사람들, 히브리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돌을 던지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그 핍박을 받습니까? 그렇게 힘든 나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 교회가 세워지고 세워지고, 그래서 지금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졌어요. 이스라엘에도. 그래서 이스라엘이 완전히 이제 회개하고 돌아오면은 그때는 세상이 이제 끝이 되겠죠. 근데 조금 이리 돌아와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마지막에 이제 왕창 돌아오게 되는 그런 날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 그 시기가 7년 대환란이 오고 나면 그런 세상이 올 겁니다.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뭐 두 번째 질문. 재림 전에 사건이 일어날 이스라엘의 뭡니까? 맞아요. 이스라엘이 예수 믿게 된다는 얘기 조금 전에 얘기 회심, 회심. 로마서 11장 25절로 29절 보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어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 이것도 이게 왜 이런 말씀입니까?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오니 이렇게 하면 좋을 텐데 너희가 모르기를 너희가 알기를 내가 원하노니 이렇게 하면 좋은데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왜 자꾸 부정 부정을 하느냐 이 말. 부정 부정은 긍정의 강긍정이 강한 긍정이거든, 그죠? 이렇게 막 이걸 강조하기를 이 신비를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는 이 말을 강조하기 위하여 부정 부정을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은 플러스가 되잖아요. 그것처럼 부정 부정을 부정과 부정이 붙으면은 강이 되는 것이죠. 강한 긍정이 되는 것이죠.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들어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우둔하게, 지금 우둔하게 되어 있죠. 그죠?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의 구원을 받으리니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아니하는 것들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래서 26절 경건하지 돌이키라. 시온에 오사 구원자가 시온에 오사 그렇습니다. 그리고 28절 29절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 하나님의 은사 부르심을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자, 이스라엘의 회심. 세 번째, 배도와 큰 뭡니까? 배도와 큰 우리가 계시록 공부를 했죠. 막 마지막 때에 뭐 어떤 것들이 일어납니까? 큰 재난이 재난이죠, 그죠? 재난 뭐 마지막 5분에도 뭐 재난 여러 가지 나옵니다만은 큰 배도와 재난이 있다. 디모데후서 12장 24장 12절에 보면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리고 디모데후서 3장 보면은 너는 이것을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배도하고 뭐 거룩하고 무정하고 원통을 풀지 않으며 모함하며 절제하며 사원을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의 사랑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게 마지막 때에 예수님 오시기 전에 일어날 그런 일들입니다. 큰 배도와 재난 이런 것들이 일어난다. 재난, 마태복음 24장 보면 재난에 대해서 쭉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 5번에도 얘기하고 있지만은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나타납니다. 요한일서 2장 18절을 볼까요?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아이들 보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믿음의 아이들입니다. <laughs> 바울이 지금, 요한이 지금 아이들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 그리스도가 오리라 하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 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마지막 때는 뭐가 일어난다고요?
적그리스도의 출현인데 요한일서 2장에 말하는 이 적그리스도 이때도 이미 왔다고 얘기하지만은 근데 마지막 때가 되면은 이 적그리스도가 오는 정도가 아니고 적그리스도가 세상을 지배하는 세상이 와요. 적그리스도가 세상을 지배하고 이스라엘의 적그리스도 성전이 들어서 가지고 완전히 이제 막 세계를 지배하는 그런 종교가 생겨지게 됩니다. 종교 통합, 정치 통합, 정치 통합 어떤 분들은 자꾸 정치 통합이 이루어졌다 하는데 유엔 가지고 정치 통합 아닙니다. 유엔 중심으로 할지 안 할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세계가 정치적으로 지금 통합이 됐으면 그런데 왜 전쟁이 일어납니까? 정치적으로 통합이 되고 나면은 정치적으로 통합이 되고 나서 통합이 되고 종교적으로 통합이 되고 나면은 그때는 전쟁 싸움 이제 거의 끝나가요. 끝나가요. 이스라엘하고 전쟁이 있지 다른 나라끼리는 전쟁을 하진 않아요. 모르기는 몰라도 나중에 좌파 세상이 들란지 몰라. 전부 다 좌파가 다 일어나가지고 자기들끼리 뭐로 싸우겠노. 근데 이스라엘하고는 싸우게 돼. 나중에 싸워야 되는데. 그런데 그런 마지막 때는 정치가 크게 하나로 통합이 되어져요. 유엔은 지금 힘을 크게 못 쓰는데 유엔보다 더 유엔이 더 크게 힘을 확장할지 어떤 형태로 될지 모르지만 정치가 하나로 통합이 되어지고 세계의 대통령이 생겨집니다. 세계의 대통령. 유엔 사무총장 같은 그런 권한이 아니고 세계의 대통령 같은 그런 최고 권력가가 생겨지고 그리고 또 종교 통합이 이루어져 가지고 로마의 교황 지금 권한 그렇게 없지 않습니까? 그 로마의 교황은 천주교 안에서만 그 권한이 있지 정교적 밖에서는 무슨 권한이 있겠습니까만은 나중에 종교 통합 WCC 같은 저런 WCC가 종교 통합 단체 아니겠습니까? WCC는 종교 통합 단체입니다. 기독교 외에도 그냥 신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다 모이니까 우리가 말하는 하나님 말고 신이라고 하는 신이라고 하는 우리가 볼 때는 그냥 하나님이라고 생각하지만 신이라고 신을 섬기고 있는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 다 그 안에 다 들어오면은 그러면은 이거 종교 통합이 되는 거지요. 그래서 종교 통합이 되어가지고 그때도 불교가 없어지는 건 아니라 불교도 있고 뭐 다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하나로 그냥 짬뽕으로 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 불교를 싫어하고 뭐 기독, 저, 뭐 유교를 싫어하고 그게 아니고 짬뽕을 싫어한단 말이에요. 섞이는 걸 싫어해요, 하나님은. 이것하고 저거하고 아니 뜨거우면 뜨겁고 차가우면 차지 작은 물하고 차가워 섞여가지고 미지근한 걸 하나님께서는 싫어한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퇴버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싫어하거든. 그래서 종교통합 그게 이제 음료 그냥 짬뽕하는 걸 음료. 예수도 믿고 저것도 믿고 전에 WCC가 그런 거 같아요. 그 사람들 예수 안 믿습니까? 예수 믿어요. 예수 믿는데 이것도 믿고 저것도 믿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은요 오직이잖아. 오직이 붙었잖아. 오직 하나님만 사랑해야지. 이것도 사랑하고 저것도 사랑하고 오직 내 남편 한 사람만 사랑해야지. 이 남편도 좋고 이 남자도 좋고 저 남편도 좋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그거 남편이 뭐 몽고 가면은 몽고죠. 몽고는 가니까는 뭐 여자 한 사람에 남자가 뭐 몇 사람 있고 뭐 그렇던데 <laughs> 그게는 여자 한 명에 남자가 몇 명, 남편이 여럿이더라고요. 그런데 나중에 안 오면 누구한지도 몰라. 뭐 그런데 그래가지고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 그래가지고 천국 못 가죠. 하나님께서 그런 거는 가장 미워하세요. 그래서 저를 미워하시고 다른 뭐 저런 사원을 미워하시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교회답지 못한 것, 교회 안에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이 들어와 있는 걸 그걸 하나님께서는 가장 미워하세요. 싫어하세요. 마지막 때 되면 이 적그리스도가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적그리스도가 진짜인 척하면서 지가 하나님 대신 영광을 받는 그런 존재가 되는 것이죠. 마지막 5번 보니까 표적과 기사가 있는데 전쟁, 기근 뭐 29절 30절 봅시다. 그날 환란 후에 즉시가 이건 여러 가지 참 뭐 표적 엄청난 일들이 지금 생각하는 이런 것 아니고 엄청난 것들이 지금 뭐 일어날 것입니다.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왜 통곡합니까? 하나님 오면은 그냥 뭐 반가워가지고 했는데 왜 통곡하겠어요? 그때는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는 부끄러움 없어요. <laughs> 왜 부끄러움 없어요? 예수님 오는 그때는 잘못한 게 많으니까 부끄러워할 거고, 여기 말하는 것은 잘못한 게 많으니까 통곡을 하죠. 내가 왜 진작 뭐 하고 뭐 그냥 말씀대로 살고 순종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왜 진작 그런 걸 못했을까? 왜 이 짓 엉뚱한 짓 했을까? 통곡을 하는 거죠. 그때는 이제 때는 늦으립니다. 그때 후회해봐야 그죠? 그런 때가 오게 되겠지요. 보통 종말이라고 하면은 역사의 가장 마지막 시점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다시 오실 그때를 종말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사실은 종말이라고 하면은 이미 지금 우리가 지금은 종말 아닙니까? 지금도 종말입니다. 사실은 종말이 벌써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시작이 되어졌는데 종말 중에서도 종말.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은 뭐라고 해야 합니까? 그것을 말세지말이다. 뭐 잘못하면 말세다, 말세다. 말세는 지금 벌써 이미 말세는 지나기 벌써 왔어요. 말세는 벌써 시작이 되었고, 근데 말세 중에서도 말세, 지금 말세 지말을 지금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아까 성경도 봤습니다만, 그 바울 시대도 요한 시대도 이미 벌써 말세가 시작이 되었다고 그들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실 주님을 그들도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주님께서는 언제 오신다 미리 그냥 뭐 2032년 7월 며칠 날 오다 이렇게 딱 말씀했으면은 뭐 참 좋겠는데 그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때와 그 시를 가르쳐 주시지를 않았어요. 왜 그런가 하면은 항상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깨어서 경성하고 깨어서 기다리고 주님 오실 것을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게으르고 나태하고 그렇게 하지 말라. 언제 도둑이 올지 모르니까 늘 준비하라고 그 말씀을 2000년 전에 하셨는데 지금까지 그렇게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냥 천천히 오신다 하면 우리가 그냥 자꾸 먹고 마시고 그냥 엉뚱한 짓 하고 있을까 봐가지고 그걸 주님께서 아신단 말이에요. 우리의 못된 성질을 다 아시기 때문에 그렇게 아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음 73번 문제. 그리스도께서는 언제 재림하십니까? 언제 재림하십니까? 조금 전에 얘기했죠. 그날과 뭐 그때는 압니까? 보기. 조금 전에 내가 답을 얘기했네. <laughs> 그때는 그때 말고 그때가 있나? 그때 있네. 오케이, 오케이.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알 수 없으나 마태복음 24장 36절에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신 시기는 아무도 모릅니다. 예수님은 자신도 모르고 천사도 모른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모르겠어요. 정말로 예수님도 모를까 그런 생각을 해보기는 합니다만은 그러나 어쨌든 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시와 때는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즉 재림의 시기에 관한 것은 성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것이기 때문에 알라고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묻지도 말고 알라고 노력도 하지 마시고 그냥 준비하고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러 곳에서 마지막 때를 말씀하실 때 예수님 재림하면 이제 그 마지막이 오니까 내가 도둑같이 오시리라. 도적같이, 도적같이. 그것이 미리 이야기 안 해주고 그냥 말없이 그냥 도둑같이 그렇게 올 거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전혀 예측하지 못한 그런 시기에 어느 날 갑자기 오시게 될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러나 저러나 예수님은 틀림없이 반드시 오시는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단지 아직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아야 할 창세전에 예정된 자들이, 창세전에 예정된 자들이 아직도 주님 앞에 돌아오지 않은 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다 와야 될 거 아닙니까? 창세전에 예정된 자들이라면은 다 그들이 구원받아야 될 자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다 구원받을 때까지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죠. 아직까지 아파트 덜 짓는가 그건 모르겠는데, 그건 내가 안 가봐가지고 모르겠어요. 천국에 아파트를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살 아파트가 덜 지어졌는가 그건 모르겠는데, 뭐 이 아파트가 우리가 사는 이런 아파트하고는 비교가 안 되겠죠. 천국에는 아파트 엘리베이터 없습니다. 천국의 아파트는 엘리베이터도 필요 없겠죠. 그죠? 그냥 뭐 들어가면 되지. 뭐 엘리베이터 뭐 필요하겠노. 그냥 문도 필요 없어. 그냥 예수님 보니까 문도 안 열고 그냥 들어오는데 뭐 그 뭐야 그냥 우리가 사는 집이 뭐 어떻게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문도 필요도 없고 그냥 엘리베이터도 필요 없고 그냥 들어가면 돼요. 그냥. <laughs> 상상이 좀 안 간다. 문이 어떻게, 집이 어떻게 생겼을지 도저히 지금 상상이 안 가네. 상상이 안 가. 74번, 아니 73번, 4번이 아니고 다음에 2번 문제. 무엇이 정하신 때에 반드시 옵니까? 무엇이 정한 때? 예? 하나님이 정한 때, 조금 전에 내가 얘기했죠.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반드시 오시며 무슨 날이? 그날이 지금 가까워 온다 했습니다. 그날이 바로 코앞에 왔다 그렇게 보시고 그렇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74번. 적그리스도는 어떤 모습으로 재림하십니까? 적그리스도 어떤 모습으로? 적그리스도가 뿔 달고 옵니까? 뿔 달고 그냥 막 무섭게 그냥 막 칼 들고 골리앗처럼 막 큰 칼 들고 막 이래갖고 팍 나타나면은 야, 저 적그리스도다 알 수가 있겠는데 결코 그렇지를 않죠, 그죠? 적그리스도는 그냥 적그리스도가 그냥 귀신처럼 그냥 눈에 보이지 않게 그렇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적그리스도는 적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리스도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꾸 조금 전에 적그리스도 얘기하다 보니까는 적그리스도 예수님. 그리스도는 어떤 모습으로 오십니까? 그리스도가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올라가실 때, 하늘로 가실 때, 그때 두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 그 예루살렘 사람들을 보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들이 본 그대로 오시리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떤 모습으로 옵니까? 육체적으로 오시고 또 무엇으로? 무엇으로? 뒤에 거부터 뭐 하면 앞에 답이 그냥 나오겠네. 무엇으로 봅니까? 눈으로 볼 수 있게, 육체적으로 눈으로 볼 수 있게 그렇게 오십니다. 조금 전에 제가 얘기한 대로 사도행전 1장 11절에 보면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부활하신 분이시지 않습니까? 부활하시기 때문에 부활하신 그 육체 그대로 가지고 다시 오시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뿐 아니라 천사들과 이미 죽은 자들에게도 가장 영광스럽고 또 충격적인 그런 사건이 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 순간이 온 우주 역사의 마지막 총결산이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는 과거 유대 땅 베들레헴에 오셨을 때처럼 몰래 살짝 오시고 또 아주 비참한 모습으로 오시고 결코 그러지는 않는 것입니다. 초림하실 때는 비참한 모습으로 마구간에 그냥 그렇게 오셨지만은 그런 재림 때는 천군천사 대동하고 빰빰 공중에 나팔 불고 천사들이 그죠? 처음에는 공중 강림, 두 번째는 지상 재림, 두 번째로 나눠서 옵니다. 실제로 이제 지상 재림이 나중에 있게 됩니다. 처음에는 공중 강림을 해야 휴거가 될 거 아닙니까? 지상까지 오면 휴거가 일어나 주님께서 이렇게 데리고 올라가시는 것이 아니라 공중에서 우리를 맞아들인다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공중으로 딸려 올라가게 되는데 다 올라가는 것은 아니고 몸무게가 무거운 사람은 못 올라가고 가벼운 사람은 날아 올라가고 결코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럴 것도 아니고 그럴 것도 전부 다 다이어트 해야 되겠 열심히 해야 되는데 그럴 것도 아니고 무겁거나 가볍거나 내 힘으로 올라가는 것 같으면은 뭐 모르겠는데 뭐 엘리야가 뭐 불수레 타고 올라가는데 그 뭐 몸무게하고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죠? 그것처럼 그냥 슉 그냥 막 빨리 올라가겠죠. 그러다가 아이고야 예찬이가 엄마하고 누나하고 올라가는데 예찬이는 못 올라가고 쳐다보고 있으면 어쩌나 모르겠다. 김예찬 누나야 나도 같이 가자. 그렇다고 해가지고 천국 못 가는 건 아니니까 그것 가지고 너무 뭐 실망 좀 될 수도 있는데 너무 실망할 필요는 없어요.
지금 줄을 달아놔.
<laughs> 예. 올라갈 때 다리 붙잡아야 소용없습니다. 소용없어요. 그리고 어떤 중에, 무슨 중에, 예? 예, 영광 중에 재림을 하신다 했습니다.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할 거 생각하니까 기분이 엄청 좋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참 올라가질랑가 모르겠다. <laughs> 걱정이 되네. 예, 천국 가는 거는 뭐 가겠지만은, 휴거는 아무나 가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아무나 휴거 당하는 것은 아니고 적어도 순교자의 반열에 있는 사람, 순교 꼭 안 당해도 순교자의 반열에 있는 사람들만, 그건 특별한 사람들만 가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신부가 되겠다는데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공개에서 보면은 혼인잔치 한단 말이에요. 혼인잔치. 누구와? 예수님과 천국에서 혼인잔치를 하는데 그거 아무나 신부로 맞아들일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구원받는 사람 중에서도 특별한 사람들만 공중에 혼인잔치를 하고 뭐 몇 명이 될지 그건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많은 사람이 될 거예요. 많은 사람이 되는데 그런데 다는 안 된다 그런 말이죠. 그러면은 그 다음에 낙원에 남아있다가 마지막에 천년왕국 때 그때 돼서 이제 부활 부활은 안 하지. 천년왕국에 들어갈 때는 부활을 안 한 상태에서 갑니다. 공중 휴거된 사람들은 부활해서 올라가는데, 부활을 그때 못한 사람들, 휴거 안 당한 사람들은 그때는 천년왕국에 다 가는데, 그때는 부활 전에 천년왕국 가고, 천년왕국이 끝나고 나면은 그때 이제 부활이 진짜 있어요. 또 그 뒤에는 이제 마지막 부활이 있습니다. 마지막 부활, 다음에 한번 그림 보면 설명이 되는데, 마지막 부활 때, 그때는 예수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안 믿는 사람까지 한꺼번에 부활을 해가지고 천년왕국이 끝나고 나면 그때 백보좌 심판이 있기 때문에 백보좌 심판 전에 부활 사건이 다시 있습니다. 그거는 다음에 제가 지금 오늘 아침부터 계시록을 읽고 있습니다. 다시 계시록을 하루에 최소한 한 번 이상씩 읽으려고 해요. 또 계시록 좀 말씀을 여러분들이 좀 강의를 좀 할까 싶어가지고, 그러기 위해 가지고는 또 다시 계시록을 좀 많이 좀 읽어야 되겠다, 일단은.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계시록을, 다른 성경도 있지만은 특별히 계시록을 좀 많이 읽으시기 바랍니다. 읽으시고 미리 좀 많이 읽어놓고 말씀을 듣는 거하고 안 읽고 말씀을 듣는 거하고는 이해력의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예습한다 생각하시고 깊이 내용은 깊이 몰라도 상관없습니다만은 읽기나 좀 많이 읽어 놓으시길 바랍니다. 많이 읽어 놓으면은 제가 이제 말씀을 할 때, 계시록 공부를 할 때 여러분들 아, 그 말씀이구나, 그 말씀이구나, 그 이해가 빨라지니까. 저도 이제 말씀을 전하기 전에 어느 정도 제가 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것 가지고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갑자기 계시록을 좀 읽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소한 하루에 한 번 이상씩은 계시록을 읽으려고 지금 제가 작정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